안녕하세요. 1학년 1반 박도윤, 박지윤입니다.
옛날 어느 마을에 착한 동생과 욕심쟁이 형님이 살았어요. 어느 날 동생은 나무를 하러 산에 갔는데 너무 깊은 산속이라 밤이 빨리 찾아왔어요.
어? 여기 개암 있네. 여기 가져가야겠다.
집에 가기가 너무 늦은 시간이라 숲속 움막에서 하룻밤 쉬기로 했답니다. 늦은 밤 잠이 들려는 순간 갑자기 도깨비들이 들어왔어요.
얼씨구, 오늘도 한번 놀아볼까?
동생은 구석에 숨어 있었어요.
금 나와라 뚝딱.
뚝딱! 은 나와라 뚝딱!
도깨비들이 방망이를 휘두르자 금은보화가 쏟아져 나왔어요.
달빛 어스름 한밤중에 깊은 산길 걸어가다 머리에 뿔 달린 도깨비가 방망이 들고서 내려와 둥둥.
동생은 그걸 보다가 배가 고파서 낮에 따서 주머니에 넣어두었던 개암을 먹으려고 깨물었어요.
이게 무슨 소리야? 이 집이 무너지려는 거 아니야?
깜짝 놀라 바라보니 틀림없는 산도깨비. 에구야 정말 큰일 났네. 두 눈을 꼭 감고 에구야 둥둥.
동생은 방망이를 집으로 가져와서 금방 부자가 되었어요. 이 소문을 들은 욕심쟁이 형님은 배가 아팠어요.
아이고 배야!
형도 동생처럼 산에 가서 밤이 되자 움막에 들어갔어요.
여기 개암 가져가야겠다.
또다시 도깨비가 들어와서 춤을 추자 형은 개암을 깨물었죠.
자, 놀아볼까?
금 나와라 뚝딱. 금 나와라 뚝딱.
금 나와라 뚝딱.
얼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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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쑤.
이거 무슨 소리야? 어? 지난번 그놈 아니야?
그놈 아니야?
나 이리 나오지 못해. 어딨어?
어딨어? 그놈 맞네. 지난번 우리 방망이 가져간 놈 맞네.
이 녀석!
네가 방망이
방망이 가져갔지? 방망이 가져갔지?
전 아니에요. 저 방망이 가져간 사람 아니에요.
거짓말하다니 이 녀석 잡아라!
잡아라! 도깨비는 형을 죽도록 혼을 내주었답니다.